네, 저도 좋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근데 달라진 게 있다면 뷰티 인사이드에서는 역시 사랑받는 입장이었다면 해어화에서는 사랑받을 수 없었죠. <laughs> 이 두 분께. <laughs> 네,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팠지만 어쨌든 전작에서 또 이렇게 또래 친구분 그리고 또 연석 오빠랑 같이 한번 어, 짧지만 함께 했던 경험이 어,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훨- 훨씬 더 편했고 시나리오나 그 촬영 환경 자체가 어, 쉽지 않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음, 두 분이 계셔서 좀 편하게 촬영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